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기조가 인사를 통해서 예전보다 많이 달라졌다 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무엇보다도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임명, 그 전에 임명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임명, 이에 대해서 보수 우파 국민들은 상수를 들고 환영하는 입장이고, 그리고 보수 우파 진영에서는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잘 싸우고 있다, 이준석 잘 싸우고 있다, 이준석 잘하고 있다, 김문수 대통령감이다, 이준석 대통령감이다, 이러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반대 진영의 야권에서는 그야말로 김문수, 이준석 이 두 사람은 거꾸라고 이렇게 몰아세우면서 그야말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수 우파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있다, 아주 박수갈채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이재명이 대표 연임에 성공하면서 일극체제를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고위원들도 전부 다 이재명이 딸랑딸랑 하는 사람들, 그야말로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들 다 꽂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극체제 완전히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개인 사당이 돼버렸다 하는데, 자, 그렇다면 이재명이 순풍에 돋단 듯이 순탄하게 갈 수 있을까? 대선에도 이재명은 자기가 바라는 대로 갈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이재명의 위기는 지금부터 본격화 될 것이다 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조선일보는 여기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것들 이렇게 돼 있는데, 크게 이재명이 앞으로 맞닥뜨릴 위기는 세 가지로 보입니다. 그 첫 번째가 이재명은 먼저 선거법과 위증교사 1심 선고가 10월 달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사건 모두 단순하고 명확하고 증거나 증인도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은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이 유죄로 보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집행유예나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은 이재명은 다음 대선에 출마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배지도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물론 10월 달에 1심에서 100만 원 이상이 나온다 하더라도 배지가 당장 날아가지 않지만, 그러나 그게 바로 대법원까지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선거법은 대개 1심에서 바로 대법원까지 쭉 이어진다는 점에서 이재명은 치명타가 될 걸로 보이고, 자, 그리고 이 1심 결과가 늦어도 내년 봄에 3월, 4월 달에는 마무리될 수 있다 하는 점에서 사실상 이재명은 10월 달 보면 이재명의 정치 생명에 판가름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재명이 이걸 가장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10월 달에 전남 곡성 영광군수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원래 이 호남은 더불어민주당의 텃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총선에서 조국 혁신당이 이 두 곳 모두 후보를 다 냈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 텃밭이지만 만만치가 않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총선 호남 비례 득표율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번 당대표 경선에서 호남 지역 투표율과 또 이재명의 득표율도 낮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보선에서 이재명 민주당이 지게 되면 조국 대표에게 호남 주도권을 빼앗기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재명 당의 균열이 내부에서부터 또 호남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세 번째 친문 적자로 불리는 김경수가 8.15 복권으로 대선의 길이 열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지율이 낮지만 지금은 이재명과 격차가 크지만 그러나 앞으로 여러 가지 정치 현안이 맞물리면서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대체제가 될 수 있고, 자, 뭔가 큰 변화의 물꼬를 틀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김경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경수는 지금 이쪽에 친문 세력들이 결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야권에서도 김경수의 복권을 환영을 했고, 자, 그래서 문재인도 거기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전당대회 마지막 날도 문재인은 영상 메시지를 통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뭔가 칭찬하는 게 아니라, 자, 통합하고 화합하고 뭐 이렇게 중도 확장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친명 개딸로부터 영상을 틀고 있는 가운데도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문재인에 대한 비판이 쏟아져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세 가지 위기 가운데 이재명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은 지금까지 위기가 있을 때마다 특유의 생존 본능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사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김민석, 이언주, 김병주까지 이재명이 유죄가 나온다면 국민적인 저항에 부닥칠 것이다. 자, 그러면서 이재명은 무죄를 확신한다. 이재명은 무죄를 확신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압박입니다. 판사들이 앞으로 판결을 잘못할 경우에 다음에 우리가 정권을 잡았을 때에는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라 하는 그런 메시지도 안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핵심 접근은 법원과 대화 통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면 투 트랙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걸 보면 지금 법원을 협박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대화 타협을 하기도 해서, 자, 그래서 이재명의 재판을 또 지연시키려고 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상황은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자, 그래서 지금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고, 누구 무엇보다도 이 대법원장이 조희대입니다. 과거에 김명수와는 판이하게 다르다. 자, 그래서 사법 판결에 공정하고 신속하게 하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자, 이재명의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쌍방울 김성태 회장으로 하여금 북한에 대납했다 하는 사건. 자, 드디어 법원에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가 이 사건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측에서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하영에 대해서도 이미 징역 9년 6개월을 선고했고 이하영 사건은 항소심으로 넘어갔습니다. 고법에서 판결하고 있는데 이하영 사건도 6월 달에 시작돼가지고 얼마 전 징역 9년 6개월이 선고됐는데 바로 다가오는 10월 24일 날 변론 종결이 됩니다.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하영 사건, 자, 이게 한 1년 8개월 가까이 끌었는데 재판부 기피하고 그랬는데 지금 서울 고법에서는 이 사건 관련해서는 너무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 고법과 서로 아주 긴밀하게 협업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이가 서로 재판을 짜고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재명 관련 재판을 하면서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찰이 기소된 지 2달이 다 됐다. 그런데 기소됐는데 아직까지 재판 기록을 안 읽었다. 그러니까 질책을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재판에서 22분 만에 종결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재판의 기록이 다 안 됐더라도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재판 기록이 4만 페이지, 5만 페이지, A4 용지 그게 한 80권 분량이라고 하니까 그걸 지금까지 뭐 했냐고 질타를 하면서, 자, 그러면서 지금 재판 기록을 보면서 재판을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등사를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건과 관련해서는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는 수원고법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하영의 대북 송금 혐의 항소심 재판을 언급했습니다. 이 재판에 바로 이하영의 항소심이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판을 따로 하고 따로 하고가 아니라 관련된 사람들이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재명과 이하영과 김성태 모두 다 비슷한 사건이 같이 엮여 있는 겁니다. 이하영은 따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하영이 재판이 시작돼 가지고 자 1심에서 징역 9년 6개월 선고받았고, 자 2심이 종결되는 게 바로 다가오는 10월 24일 날 변론 종결이 됩니다. 자, 한 달 이내에 이하영이 2심 결과가 나옵니다. 자, 사실 2심 결과가 나오면 치명적입니다. 3심은 이게 법률적으로 맞나 안 맞나 보기 때문에, 그런데 수원고법에서도 이걸 빨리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건과 쟁점을 공유하고 그리고 항소심 재판 결과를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재명의 재판 심리에 어떻게 반영할지 의견을 달라라고 변호사와 검사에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 재판에 이하영 재판을 반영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하영 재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세 사람의 판사가 합의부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문주형, 김민상, 강영재 이렇게 수원고법 판사입니다. 자, 문주형 판사를 비롯해서 이분들은 아주 신속하게 그리고 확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신진우 부장판사 못지않게 재판을 확실하게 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는 문주형 부장판사가 하고 있는 이 판결을, 이 재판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걸 가지고 이재명 재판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그러니까 그동안 쟁점되는 부분을 이미 수원고법에서 나오면은 그걸 그대로 인용해 가지고 다른 변론이나 절차 없이 바로 진행하겠다. 그러면 이재명 재판은 초고속으로 달리게 되는 겁니다. 똑같은 사건인데 이하영과 이재명이 같이 연결돼 있고 거기다가 김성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수원고법에서 이하영 사건의 증인으로 또 신문을 채택한 사람이 바로 김성태입니다. 김성태는 누굽니까? 김성태는 이재명에게 치명적인 증언을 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재명하고 통화도 했다. 그리고 북한에 돈을 준 것은 쌍방울이 아니라 이재명을 위해서, 경기도를 위해서 돈을 준 거다. 이렇게 증언한 사람이 바로 김성태랍니다. 김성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다시 수원고법의 판사가 문주형, 김민상, 강영재 판사가 다시 김성태를 불러가지고 확실하게 밝히겠다. 자, 이렇게 앞에서도 한번 밝혀진 내용인데 이 고법 판결에서도 이걸 밝혀가지고 바로 이걸 신진우 부장판사가 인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신문을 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이 생각하지 못했던 수원고법과 수원지법이 뭔가 이렇게 업무 협조가 이루어져 가지고 그 판결문을 가지고 그대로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판결문은 가장 권위 있는 문서입니다. 자, 그래서 판결문은 그 어떤 증언과 증거 능력보다도 강력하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 붙여도 판결할 수 있는 문건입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아니다라고 하니까 다시 그걸 그러면은 수원고법에서 김성태 신문을 한 걸 가지고 바로 그걸 증거로 삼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거기다가 국정원 A씨 문건이 있는데, 자, 이재명은 국정원 문건에 주가 조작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건 쌍방울이 이 돈을 준 것은 주가를 띄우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거는 김성태가 잡히기 전에, 그래서 김성태 범죄 구성을 만들기 위해서 주가 조작 등등해서 추론을 했는데 나중에 김성태를 검거하고 진술받고 보니까 기본적으로 주가 조작보다는 주가는 부수적으로 올라간 거고 핵심은 북한에 돈을 줘가지고 쌍방울을 대기업 그룹으로 만들고 그래서 정경유착을 해가지고 나중에 대기업으로 키워보겠다, 그 의도로 보고, 자, 그래서 이재명 쪽에 요구하는 대로 들어줬다 하는 게 김성태 이야기입니다. 자, 어쨌든 국정원 관련 A씨도 신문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관련해서 앞으로 신진우 부장판사가 할 거를 수원고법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김성태를 불러갖고 그리고 그 다음에 국정원 관계자 A씨, 자, 이러니까 지금 있는 재판이 상당히 빨라지고 그러면 이재명 관련 재판에서도 거기 내용을 참고하고 반영하겠다라고 하니까 이재명 재판은 하나만하다. 자, 그래서 이재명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수원고법과 수원지법이 협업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이재명의 재판도 이화영의 재판이 워낙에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빨리 신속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어쩌면 이재명의 재판 결과도 이화영의 고등법원 판결이 나올 쯤 되면 같이 나온다. 그러니까 먼저 고등법원의 판결이 나오고 그 판결문을 가져가지고 바로 이재명의 판결을 작성할 것 아닌가. 자, 그러면 나중에 여기에 무슨 증인이다, 참고인이다 하도 이게 재판 지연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가 이화영의 재판 고등법원 판결을 반영하겠다라고 세기를 박음으로 해서 이재명이 뭔가 재판을 지연한다거나 수술을 한다거나 병원에 간다거나 단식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출석하지 않아도 이화영 관련된 진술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걸 반영하겠다. 미리 선조치를 한 걸로 보입니다. 법조계에서는 깜짝 놀랄 일들입니다. 이 정도로 신진우 부장판사가 이재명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예견해가지고 여기 수원고법에서 나오는 판결문을 그대로 반영하겠다 이렇게 했고, 수원고법에서는 지금 이재명 재판의 핵심 증인들 김성태나 국정원 직원들 다 불러가지고 거기서 심판을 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이재명 재판을 하지 않아도 수원고법에 이하영 재판을 가지고 이재명을 바로 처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이미 27일 8월 27일 날 공판 기일이 시작됐고, 자, 그래서 신진우 부장판사는 빨리 하겠다 하는 건데, 이 과정에서 이하영의 2심 판결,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미리 나올 경우 신진우 부장판사가 그 판결문을 인용해서 재판을 더 빨리 하겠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이 다른 꼼수를 써도 준비가 다 돼 있다 이렇게 보면서, 자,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매우 멘붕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안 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안 통한다는 겁니다. 안 통한다. 자, 신진우 부장판사가 그걸 미리 알고 그래서 이하영의 고법 판결문을 반영하겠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재명이 뭐 아프다 뭐다 피습당했다 뭐다 뭐 하더라도 이제는 이재명 관련해서 혐의는 거의 대부분 굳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의 대북 송금 사건 관련 재판은 아주 빨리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비상이 걸렸다. 정말 판사 중에 신진우 부장판사 이런 분이 정말 대단한 분이다 하는 생각이 다시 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